반성하세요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요?
입찰하지 마세요.
오늘은 지난번 백오십만 원 예산에 이어서 삼백만 원 예산으로는 어떻게 미디어믹스를 진행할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
지난번 영상에선 저희가 주접을 좀 많이 떨어서 오늘은 진지하고 근엄하게 좀 진지하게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
지적인 이미지를 위하여. 오, 햇빛이 다 막아지네.
어, 되게 좋다.
<laughs> 좋다.
<laughs> 블루라이트 좋아요. <laughs>
대신에 너무 재미없다고 이탈하지 않기.
안기. 어, 삼백만 원으로는 진짜 빡세게 하면은 매체 두 개까지는 좀 할 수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좀 데이터를 확인하고 싶다? 그러면은 이제 하나만 집중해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.
그쵸. 그래서 이렇게 좀 막연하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특정 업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예시로 식품 업종, 좀 이렇게 간편식 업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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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키트 한 번씩 좀 사서 해 드셔보셨나요? 그래서 많이, 어, 그쵸.
많이 먹죠, 보통. 요즘은 아무래도 일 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.
응. 네. 그래서 간편식 뭐 일 인 가구뿐만 아니라 이제 업무 끝나고 나서 퇴근하고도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하니까 수요가 이제 점점 증가하고 자연스럽게 시장도 많이 커지고 있죠.
그건 맞아요.
네.
간편식 많이 드시죠?
아, 네. <laughs> 저 맨날 도시락 그냥 돌려 먹거나.
전 집에서 밥 절대 안 해먹거든요.
네. 아, 저도요. <laughs> 저희 집 가스레인지가 없어요.
<laughs>
<laughs>
전 켜본 적이 없거든요.
이만큼 수요가 증가하면서 경쟁률도 자연스럽게 올랐죠.
음.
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더 중요한 게 뭐다? 마케팅.
중요하지, 마케팅.
음, 네.
그러면은 간편식 업종은 어떤 매체에서 광고를 진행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을까요?
어, 저는 예산이 적다고 하면은 굳이 파워링크를 들어가야 되나 싶기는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세부 키워드로 검색을 하, 어, 하기보다는 대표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많이 유입이 되잖아요. 어, 그럼 대표 키워드를 검색하면 예산이 많은 이제 대기업들이 상위 노출을 이제 다 선점을 했죠.
그쵸.
네.
상위에 노출을 하려고 입찰가가 많이 올라가긴 했죠. 그래서 저도 뭐 항상 이렇게 말을 하면 사람들이 어 그럼 우리도 입찰가를 높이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
음, 음, 네.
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저희는 정해진 일예산이 있기 때문에 그 일예산이 다다르면은 광고가 꺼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아직 점심인데 광고 노출은 안 되고 있고 이러니까 만약에 나는 꼭 네이버 검색 광고를 해야겠다라고 하시면은 파워링크보다는 이제 전환율이 조금 더 높은 편인 쇼핑 검색 광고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음.
그게 아니면 디에이 매체로 진행하시는 게 더 좋죠.
맞아요. 이제 디에이 매치는 아무래도 이제 이미지로 소비자들한테 좀 다가가기가 좋기 때문에 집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자사 키워드로 이 차 검색을 해서 저희 이제 자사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입찰가가 저렴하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에스에이도 로아스가 올라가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러면 디에이 매치를 진행하면은 엔간하면 효율이 다 잘 나온다? 이런 뜻인가요?
아, 무조건이라는 거는 없어요.
아, 있었는데요?
아니, 어, 없어요.
아, 원래는 있었는데요?
아, 없어요. <laughs> 없었어요.
원래 있었어요?
아니요, 그냥 없어요, 그냥.
그럼 디에이 매체에서 효율이 좋으려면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요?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떡볶이, 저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. 떡볶이 밀키트를 판매를 해요. 그러면은 어떻게, 효율 어떻게 내주실 거예요?
아,
네? <laughs> 효율!
아, 떡볶이 밀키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스엔에스로 광고를 집행을 할 것 같아요.
왜요?
그래서 아무래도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시는 주 연령층들이 젊은 분들, 이공삼공 분들인데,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연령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잖아요.
맞아요. 저 진짜 좋아해요.
어, 이 전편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에스엔에스는 좀 금액대가 저렴하거나 저관여 제품들, 그러니까 충동 구매하기 쉬운 제품들에서 약간 효율이 잘 나는 편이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그러면은 뭐 저희가 소재 편을 따로 찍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.
그래도 이제 지금 당장 급하신 분들을 위해 어떤 소재가 좋을지 좀 맛보기로 말씀 좀 해주시죠.
음. 얘기해보자면 이제 타겟별로 다른 소재를 짜가지고 피로도를 좀 낮추는 게 좋겠죠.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이 타겟이다 하면은 얼마나 양이 이제 소분화가 되어 있는지, 뭐 맵기는 어떤지, 그리고 맛에 대한 평가, 뭐 직접적인 이제 고객들의 후기 이런 것들이 좀 소구점으로 사용될 수 있겠죠.
그쵸.
네.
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떡볶이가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더 많이 찾으시긴 하잖아요.
네. 음.
그래서 남성 타겟들로 갔을 때 뭐 그분들한테 얼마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지 이런 점도 메인 포인트로 잡고 갈 수 있지만 아니면은 뭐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떡볶이, 여자친구랑 먹었더니 뭐 맛있어 한다.
음. 음, 맞아요. 음.
약간 이런 식으로 잡고 가도 괜찮긴 하거든요.
아, 근데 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저희가 뭐 맛있고 저렴해요 라든지 뭐 맛이 어때요, 평점, 누적 후기 몇 개 이런 거는 사실 이제 너무 진부한 것 같아요.
맞아.
그래서 오히려 이제 최신 유행하는 밈 같은 거를 저는 소재에 좀 녹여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어,
우영우 인사법 아시죠?
떡주도 복주도 이? <laughs> 아, 진짜.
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꼭 영상이 아니더라도 이미지, <laughs> 그림을 같이 넣어주면은 훨씬 봤을 때 친근감이 들잖아요.
네. 음, 그쵸. 네. 네. 그렇죠. 너무 요새 이제 대세이다 보니까 반가운 마음에 재밌어서 클릭을 할 수도 있고, 한창 많이 이제 하정우 먹방 이미지가 되게 많이 사용됐었죠.
아, 맞아.
네.
약간 꼭 실 이미지는 아니더라도 짤로 이렇게 그림처럼 나왔잖아요.
맞아요. 음, 음.
그래서 약간 그런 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뭐 오늘은 저희가 조금 진지하게 진행을 했어가지고, 아, 진지하지 않은가?
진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저희 입장에서만 진지할 수 있는데 뭐 재미없다고 이탈하시는 분들이 있다? 반성하세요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요?
이탈하지 마세요.
봐주세요. 네.
다음 편에는 어쨌든 저희가 예산을 꾸준히 늘려서 돌아올 거니까 같이 좀 잘 봐주세요.
네. 뭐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내용 중에 조금 뭐 이해가 안 가는 거?
이해가 안 가는 건.
이런 부분도 좀 궁금하다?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그냥 연락 주셔도 됩니다.
어.
연락 주세요.
네. 그러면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